겨울에 카이세리로 향한 이유는 바로 에르지에스 산 때문이었습니다. 해발 3,900m, 멀리서 바라만 봐도 압도적인 크기를 자랑하는 이 산은 겨울 스포츠 애호가들에게 천국 같은 곳이었어요. 리조트에 도착하자마자 눈 덮인 슬로프와 최신식 곤돌라가 눈에 들어왔고 그 순간 마음이 벌써 들뜨더라고요. 스키를 신고 슬로프에 서는 순간 탁 트인 설경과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쳐 지나가면서 온몸이 깨어나는 듯 했습니다. 긴 코스를 따라 미끄러져 내려오는 동안 발 아래로 펼쳐진 눈 세상은 그 어떤 풍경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웅장했습니다. 저녁에는 현지 음식인 카이세리 만티를 맛보며 몸을 녹였는데 차갑게 얼었던 공기와 대조적으로 따뜻하고 고소한 맛이 하루의 피로를 잊게 했습니다. 에르지에스에서의 흥분이 채 가시기도 전에 저는 더 동쪽의 에르주룸으로 향했습니다. 이곳 팔란도켄 산은 튀르키예에서 가장 긴 슬로프를 가진 곳으로 유명하죠. 세계적인 스키 대회가 열리는 곳이라 그런지 슬로프의 관리 상태나 설질이 정말 뛰어났습니다. 스키를 타면서 주변을 둘러보니 끝없이 이어지는 설산이 눈앞에 펼쳐져 마치 알프스에 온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. 낮 동안은 스릴 넘치는 라이딩으로 심장이 두근거렸고 저녁에는 작은 로컬 카페에 들어가 따뜻한 차와 함께 현지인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죠. 관광객보다는 현지 스키어들이 많아 오히려 더 진짜 겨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튀르키예 동부의 판 호수였습니다. 광활한 호수가 한겨울 차가운 공기 속에 펼쳐져 있는 모습은 말 그대로 신비롭다고밖에 표현할 수 없었어요. 잔잔한 수면 위로 아침 햇살이 반짝일 때 마치 얼음 호수 위에 금빛이 흩뿌려지는 듯한 장관이 펼쳐졌습니다. 특히 아크다마르 섬에 자리한 아르메니안 교회를 찾았을 때 주변의 설경과 함께 어우러져 그 자체로 한 폭의 그림 같았어요. 눈길을 따라 걸으며 호수의 차가운 바람을 맞는 순간 튀르키예의 또 다른 얼굴을 만나는 기분이었습니다. 화려한 도시나 유명 관광지가 아닌 자연이 주는 고요함 속에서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는 느낌이 참 특별했습니다. 오늘 함께한 여행 어떠셨나요? 다음 여행지에서 다시 만나요.